안녕하세요. 법무사호인사무소 김민수 법무사입니다. 이 신청인은 개인회생을 신청하여 변제금 미납으로 두 번이 폐지되고 결국 신용회복위원회에서 워크아웃으로 채무를 해결하였습니다. 그 후 다시 대출을 받아 채무가 증대되었고 이번에 다시 개인회생을 신청하여 원금의 육십팔 퍼센트를 탕감받는 개시 결정을 받은 사례입니다. 신청인 정보, 사건 경과, 신청인 채무, 신청인 재산, 신청인 변제 계획안은 블로그에 올려드렸습니다. 개인회생 신청인의 내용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개인회생 신청인은 인천광역시 부평구에서 거주하는 칠십팔 년생 여성입니다. 금지명령은 기각이 되었습니다. 개인회생 채권자 목록을 보면 우리카드, 현대카드, 한국시티은행, 삼성카드, 우리은행, 카카오뱅크, 국민카드, 롯데카드, 서울보증보험이 있습니다. 채권 현재액은 원금 일억 천육백삼십구만 이천육백칠십사 원이며 이자 칠십오만 천삼백구십 원, 합계 일억 천칠백십사만 사천육십사 원의 채무가 있습니다. 개인회생 재산 목록을 보면 예금 구십일만 팔천이백이십사 원이 있지만 예금은 백팔십오만 원까지 공제가 됩니다. 보험 백구십육만 삼천팔백구십삼 원에서 공제금액 백오십만 원을 제외한 사십육만 삼천팔백구십삼 원이 청산가치가 됩니다. 예상퇴직금 팔백구만 육천칠백삼십일 원의 이분의 일인 사백사만 팔천삼백육십오 원이 청산가치입니다. 이분 후 청산가치 합계는 사백오십일만 이천이백오십팔 원입니다. 개인회생 수입 및 지출에 관한 목록을 보면 급여소득자로 신청 시 십일 년을 근무하고 있었으며 아직 미혼이라 일 인 생계비를 적용하여 인천지방법원에 사건을 접수하였습니다. 개인회생 진술서를 보면 어머니 소유주택에서 부모님과 함께 살고 있습니다. 채무 증대 사유로는 생활비와 병원, 병원비 과다 지출입니다. 두 번의 회생 폐지 경험, 폐지 경험, 한 번의 신용회복 워크아웃 경험이 있습니다.
개인회생 변제 계획안을 보면 월평균 수입 이백이십팔만 육천삼백구십사 원에서 월평균 생계비 백이십사만 육천칠백삼십오 원을 제외한 월평균 가용소득 백삼만 구천육백오십구 원을 삼십육 개월 변제하게 개시결정되었습니다. 이분 후 원금 변제율은 삼십이 퍼센트입니다. 지금까지 법무사호인사무소 김민수법무사였습니다. 감사합니다.